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모험에서 아르테미스에서 루테란 동부까지의 수집품 노가다 장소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수집품을 캐려고 해도 장소도 모르겠고 어느 곳이 효율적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꿀장소 몇 군데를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시죠. 먼저 아르테미스 로그일의 안개숲 납골묘입니다. 장점은 원거리 몹이 없고 준수한 몹수입니다. 단점은 젠 시간이 조금 길고 네임드 몬스터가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위치는 이곳입니다. 다음은 안개모스 산기슭의 폐쇄된 국경 초소입니다. 장점은 네임드 몬스터가 있고 단점은 몹수가 적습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두 번째는 유디아 살란드 구릉지에 점령당한 염전입니다. 장점은 몹수가 많고 젠 시간이 빠릅니다. 단점은 네임드 몹이 없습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살란드 구릉지의 아래갈 소금평원 아래쪽입니다. 장점은 몹수가 많고 단점은 네임드 몬스터가 없는 게 단점입니다. 위치는 이곳입니다. 세 번째는 루테란 서부 레이크바의 레이크바 마을 위. 장점은 몹수가 많고 단점은 네임드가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다음은 빌브린 숲의 붉은 손 용병단 주둔지입니다. 장점은 네임드 몬스터가 등장한다는 것이고 단점은 포인트 사이사이마다 거리가 길다는 게 단점입니다. 위치는 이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루테란 동부 배꽃나무 자생지의 유랑 서커스단 캠프입니다. 진짜 완벽한 수집품 노가다 장소예요. 단점이 없습니다. 몹수, 젠시간, 네임드 몬스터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수집품 노가다 난이도가 가장 낮은 곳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상으로 아르테미스부터 루테란 동부까지 총 일곱 곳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수집품 노가다는 시간이 많이 걸리므로 어느 정도 파밍을 하고 나머지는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불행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